사람들은 우리에게 그렇게 관심이 없을지도 모릅니다. 우리가 소중하다고 여기고 치욕스럽다고 여기는 그것에 사람들은 그다지 관심 갖지 않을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십시오. 안 그러면 우리를 돕고 우리를 지키려고 했던 선택들이 도리어 우리를 숨막히게 할지 모릅니다. 좋은 차 안에서 우울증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좋은 집 살면서 무기력증에 걸릴 수도 모릅니다. 꽤 많은 월급 받으면서 정신 이상이 생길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. 지금보다 상황이 좀 좋아지면 문제가 해결될 거야 라고요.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어머니 돌아가시면 숨 좀 돌릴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. 그 어머니 100세까지 사십니다. 설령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신다고 해도 이번에는 둘째 아들이 문제를 일으킵니다. 이렇게 세 번, 네 번 반복되면 나는 복이 없는 사람이구나. 난 원래 이렇게 생겨 먹었구나 하며 세상의 모든 안 좋은 기운을 몰고 다닙니다. 기운은 기운끼리 연합합니다. 안 좋은 기운을 가지면 안 좋은 기운이 계속 오게 되어 있습니다. 온갖 귀신이 붙어 삶이 무거워집니다. 귀신을 쫓아내고 사람답게 사십시오. 삶은 소중합니다. 헛것 보고 헛것 들으면서 살지 마세요.